네. 제가 오랜만에 이 기자분들 앞에 섰네요. 예. 저를 많이 욕하셨죠? 대북전단 보내서 김여정이 우리 개성 남북 뭐 협력 사무소를 폭파했다고 저한테 그 책임을 다 얼마 전에 또 뒤집어 씌웠지요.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는 또 전광훈 목사님 사랑제일교회에다 다 뒤집어 씌우네. 우리 탈북자들은 자유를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에. 8월 15일 날도 우리 탈북민들만 해도 1000명 이상의 탈북민들이 광화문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그 이후에 조사해 본 다음에 저도 코로나 검사를, 코로나19, 저는 이제 Chinese virus라고 하는데 이 공산당 바이러스 검사를 받았거든요. 우리 탈북민들은 100% 1000명 이상 참가했는데 단 한 사람도 양성이 안 나왔습니다. 왜 언론은 이런 건 말 안 합니까?
맞습니다.
광화문 집회가 코로나 확산시켰다. 코로나야 중국 공산당이 만들어서 전 세계에 확산하고 문재인 정권이 직시했지. 왜 우리 언론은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거짓과 위선이 잠시는 많은 사람들을 현혹시켜 저 위선자 문재인 정권을 쾌락을 줄지는 몰라도 조만간 진실의 무게에 눌려 종북 좌파의 독재 정권, 심지어 우리 언론 기자분들, 저기 SBS 기자분들 계시는데 얼마 전에 나온 CNN 기사 보십시오. 소위 우리 대한민국식으로 얘기하면 CNN 그 방송이 미국에서 가장 왼쪽으로 있는 진보 좌파 그런 언론이거든요. 그 언론에서도 공정하게 얘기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저는 여기 솔직히 사랑제일교회 성도도 아니거든요. 저는 금란교회 성도입니다. 그렇지만 이 전광훈 목사님만큼 우리 대한민국에서 전 대형교회 다니지만은 이 들어가 보십시오. 우리 사랑제일교회를 다 무너지고 우자 삐끄덕거리고 쓰러지고, 예? 그러면서도 이게 우리 탈북자들, 이 대한민국의 성공적인 경제정착에 의해서 애쓰는 탈북자들 엄청 가난한 그 경제적 삶을 보고 가장 많이 도와주셨던 분이 전광훈 목사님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분이 어떻게 코로나를 서울에 퍼뜨렸다? 이 미친놈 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방금 얼마 전에 57개국 266개 국제 NGO 종교단체에서 15,000명이 가까운 이 글로벌 국제 57개 단체의 NGO 대표들이 연대 서명을 해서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에게 항의서한을 보냈습니다. 왜 이 중요한 것은 우리 언론은 침묵합니까?
왜 침묵합니까?
딱 조선일보에서 단독으로 몇 줄 썼는데 진실이 뭡니까? 우리 기자분들 내 다락을 말씀 안 들은데 어떻게 이게 평양과 같이, 평양은 조선중앙TV, 조선중앙방송, 노동신문 다 김정은 창양부대고 그걸 보고 어용 언론이라고 하죠. 나팔수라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자유의 3대 원칙을 또 몰라요? 그 가장 중요한 게 표현의 자유거든. 집회결사의 자유고 종교의 자유고, 이것이 지금 종북 좌파 문재인 독재 정권에 의해서 우리 국민의 기본권이 하나하나 무너지고 있는데 왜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말 안 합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전광훈 목사님 한기총 대표 회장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1200만 기독교 성도들 대표하시는 분인데 이분에게 코로나의 확산 책임을 지어서 깜빵에 그 국립호텔에 꼭 넣어야 되나? 그 목적이 뭔가? 그렇게 문재인 정권은 자신 없나? 두려운가?
탈북자들이 사실과 진실의 목소리에 김여정의 합의법에 딸깍 먹고 말이야. 우리 피해자인 탈북자들에게 그 모든 책임을 굴레를 두시더니 아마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 악마의 관계를 가장 큰 정치적 치적으로 포장했는데 그것이 폭파되니까 그 책임을 우리 최고의 자유의 김정은 세습 독재의 희생자들인 탈북자에게 북한 인권단체에 다 뒤집어 씌우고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기독교 중심의 복음통일의 중심에 천 전광훈 목사님을 기어이 잡아서 날 잡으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그래서 언론이 저는 자유 대한민국이라 해가지고 참 이게 언론이 공정하고 또 진실에 편에 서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대한민국 언론은 정권의 신여 나팔수로 변질돼 버렸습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언론인들, 당신들께서, 기자분들께서 진실과 정의 국민의 편에 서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 정권은 불과 1년도 못 갈 것입니다. 이 지구촌에 유엔 인권 김정은이 어떤 놈입니까? 유엔의 반인륜 범죄자로 고소당한 놈하고 백두산에서 평양에서 손잡고 뭐라고 했습니까? 뭐? 남쪽 나라의 대통령? 우리 대한민국가 남쪽인가?
한반도다.
반역자 같은 놈. 대한민국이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그렇게 독재자 앞에 가서 야만 김정 앞에서 부들부들 떨고 말이야. 우리 국민은 말이야. 뭐. 그래서 저도 하도 우리 언론에서 정권의 편에 들어서 김정은의 편에 들어서 우리 탈북자 대북전단에 융강 폭격을 가하니까 국제사회와 인류의 양심이 보다 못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를 깜빵에 못 보내는 것 같아요. 전광훈 목사님, 57개의 국가에서 226개의 NGO 단체 15,000명의 국제인권활동가들이 서명해서 청와대에다가 서한을 보냈는데도 이 지독한 문재인 정권은 전광훈 목사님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의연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분입니다. 가장 대한민국에서 사나이답고 용기 있는 분입니다. 제가 본 견지입니다. 5년 동안 지켜봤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저는 참을 수 없어 샘 브라운백 상원 의원께, 그분이 United States 미 연방 종교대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엄청히 가까운 사이고, 샘 브라운백 상원 미국 종교 대사님, 또 수잔 솔티, 토르 할보이젠, 그렉 칼라티슈, 이런 미국의 쟁쟁한 인권단체, 종교단체에 협력하에 특히 샘 브라운백 미국 종교대사님께 편지를 써서, 서한을 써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를 지키고 북한까지 확산시키려는 복음통일하려는 이 애국자 전광훈 목사 구속에 대해서 강력히 항의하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성원과 지원을 호소드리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칸타나 유엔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을 통해서 유엔 사무총장에게 양쪽에 내일 곧 보내려고 합니다. 57개국 266개 NGO 단체 15,000명에 가까운 국제인권 활동가들이 그렇게 호소했는데도 참석하신 기자분들께서는 팩트니까 있는 거 그대로 써야 됩니다. 그게 기자고 언론입니다.
맞습니다.
내일 트럼프 대통령께, 유엔 사무총장님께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 또 북한까지 복음 통일을 그 험한 길에 앞장서신 전광훈 목사님 부당한 불법적인 이 좌파 독재 정권이 폭정에 대해서 하도 우리 대한민국 언론이 침묵하고 저 머저리 저 겁먹은 기회주의자 같은 뭐 국민의힘 김종인 당대표님도 정신 차리세요. 쫄아갖고 말이야 버리버리 해가지고 엎드려 있지 말고. 제1야당이 하는 꼴이 뭐야 이게. 내일 즉시 강인재 변호사님하고 토론해서 만들어서 트럼프 대통령께와 유엔 사무총장께 서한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